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떻게 지내셨어요?
덕분에 바쁘게.
또 옷도 이쁜 거 입으셨네, 보라색.
<laughs> 이뻐?
예.
고마워. <laughs> 원래 이쁘다고.
근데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이제 오늘이 화요일이니까 내일 모레 선거일입니다.
음. 네. 네.
근데 이번 선거는 유독 좀 관심들이 많더라고요, 국민들이.
음.
사전투표도 많이 하시고, 예, 저 토요일이었나?
아, 뉴스 잠깐 봤어요. 사전투표가 많다고 그러더라고요.
이렇게 지나가는데 줄 서 있더라고요, 사전투표 하려고.
아, 그래요?
예.
음. 음.
최교회 이미 뭐 전에 얘기하셨는데 된다고 또 안 보신 분들이 있으니까 지금 종로구가 제일 핫하잖아요.
음. 음. 음.
정치 1번지 이낙연 후보와 황교안 후보.
음.
전에 선생님이 예.
네. 신령님 공수가 바뀔 수는 없죠.
예, 이낙연 후보 안 바뀌어요?
예. 아유, 신령님 공수가 어떻게 바뀌어?
근데 아슬아슬하게 이겨요? 압승이에요 그냥.
아유. 아유.
근데 이게 또 지금 보는 사람들은 여론조사에서 이미 70% 가까이 나왔다라고 그거 뭐 봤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미 선생님이 그거는 두 달 전, 세 달 전?
음. 음. 네.
그때 이미 얘기를 하셔가지고 저도 놀랬는데, 왜냐면 후보로 나온다는 얘기도 없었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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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 네, 네. 그때는 아마 그랬을 거예요.
예.
네.
근데 그때 누가 나와서 후보가 누구랑 싸우건 간에 무조건 이긴다고 하셨거든요.
네. 네, 네, 네. 이낙연 씨가 무조건 돼요.
그러면 두 번째, 선생님이 아직 얘기 안 하신 거. 그 다음으로 조금 이슈되는 데가,
아, 그런 것 좀 그만해, 진짜.
아, 못 찍어요. 그러면 이런 거 물어봐야지.
<laughs>
오세훈 전 서울시장과 고민정 전 청와대 대변인, 올해 40인데 KBS 전 아나운서였어요.
음. 음. 와. 아, 그래?
근데 지금 여론조사는 고민정 후보가 이기고 있는데 선생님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.
음. 음. 그러게. 좀 박빙이겠다.
박빙이에요, 거기는?
좀.
누가 이길지 몰라요?
아니, 누가 이길지 모르진 않겠지, 할머니가. 응? 근데 오세훈 그 시장이었죠, 예전에. 맞죠? 응. 그분이 운싸움에서 조금 질 것 같은데.
네? 뭐 고민정 후보가 된다는 거예요?
아니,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나는.
아, 확실히 얘기를 해주세요, 선생님. 지금까지는 저랑 친한 남자 선생님이 있거든요.
음.
형 동생 하는.
음. 음.
그 선생님이랑 완전 정반대네.
아, 그래요?
<laughs> 선생님 다 지금 이쪽 민주당 쪽이 다 이긴다고.
아니, 나는 당 색깔 없어, 진짜로.
아, 선생님 원래 그 뭐야 보수라고 하셨잖아요.
정말. 나는 솔직히 말해서 좀 굳이 따지자면 저는 보수 쪽이죠. 아무래도.
나이가 있으니까.
그래서 요즘은 뭐 관심도 없어. 요즘 뉴스 보는 거 코로나 때문에 뉴스를 좀 많이 보는 거지 관심도 없는데.
어쨌든 고민정 후보가 되신다는 거죠? 된다는 거죠?
와, 오세훈 후보님께서 운이 좀 치고 올라가지를 못할 것 같은데.
근데 오세훈 후보가 똑똑하고 난 개인적으로 괜찮은데, 나는 개인적으로 이런 얘기 해도 되나?
그래서 인물도 좋고 성격도 좋고, 예, 일도 잘하고 다 좋은.
나는 오세훈 후보가 됐으면 좋겠다.
근데 고민정 후보가 된다는 거죠.
<laughs> 아유.
아니, 확실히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. 패스 그냥? 박빙인데 모르겠다?
아니, 모르진 않고요.
예. 근데 왜 자신 있게 왜 얘기를 안 하세요?
욕 먹을까 봐.
뭐 왜 욕 먹어요? 틀리면?
근데 요즘 살이 쪄, 욕을 하도 먹어서.
아니, 틀릴 수도 있지 뭐. 고민정?
나는 그쪽일 것 같은데.
맞아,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. 동작구울인데, 아니, 라스트.
아이씨, 진짜 미치겠. 아니, 야당이 되는 쪽을 물어보더니.
강남하고 송파구는 다 야당이 되겠죠. 쉽게 얘기 못 하시네.
얘기해야 돼?
예.
이거 지금 찍는 거야?
예, 찍고 있죠.
지금 찍고 있는 거야?
예.
일단 아까 말한 오세훈 후보는 개인적으로는 난 진짜 오세훈 씨가 됐으면 좋겠는데 운싸움에서 좀 밀릴 것 같고요. 그쪽 한쪽은 그 상대는 누군지 모르겠는데 사실은 몰라서 그쪽이 조금 운이 치고 올라오는 운이에요. 그래서 시간적으로나 물어볼 때 운싸움에서 오세훈 씨가 조금 밀리지 않을까 싶어요.
몇 개 얘기 안 하시네.
오세훈 씨는 안 될 것 같아. 왜 그러지?
오케이, 그럼 민주당이 다 이기는 걸로. 아니 근데 뭐 대구도 있고 워낙에 표밭들이 있으니까 강남 쪽도 다 뭐 그쪽일 텐데 뭐.
오세훈 씨는 안 될 것 같아.
지금 왜냐면은 우리 아버지 별명이 민법사거든요.
나 오세훈 씨 될 줄 알았는데.
우리 아버지가 지금 선생님이랑 똑같이 찍었어. 세 명을 다.
아, 그래?
네. 곤란해하는 정치 질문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박수 한번 쳐주세요.